저는 직접적으로 경험해보진 않았지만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을 본 적은 있어요.
음.
이제 게임에서 채팅을 통해서 이제 대화 코드도 잘 맞고 해서 만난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그 상대방이 갑자기 이제 목소리가 듣고 싶다면서 이제 약간 전화번호나 연락처를 물어봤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오.
근데 친구가 이제 아니 난 주기 싫다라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표현하면서 계속 가르쳐, 가르쳐 달라고 했다라고 전 들었었어요, 친구한테.
음. 어.
오.
예.
어. 아, 분명히 개인 정보를 가르쳐주기 싫다고 했는데 계속 가르쳐 달라고 하는 거, 이것도 상대방의 의사를 무시하는 행위라서 너무 무섭고 불쾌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변호사님, 저희가 봤던 브이씨알 영상 이외에도 온라인 스토킹 유형은 또 어떻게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방금 말씀한 그런 어떤 친구의 사례, 이것도 스토킹 행위에 들어가는 걸까요?
네. 네, 들어갑니다. 한국여성정치연구소의 어떤 연구 자료에 따라서 제시된 열 가지 온라인 스토킹 유형이 있어요.
음.
음.
대표적인 게 개인정보에 접근해서 사생활을 알아, 알아내려고 하는 거, 사생활을 캐는
아하.
음,
거, 그리고 또 그 개인정보를 취득한 다음에 저장을 해두는 거죠.
음,
나
그
아,
저장.
다음에 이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타인을 막 사칭하는 거, 예를 들어
음, 음, 음,
아,
에스엔에스에 계정, 어, 사칭 계정 만들고
음,
음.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거고요.
음.
유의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청소년들이 온라인 스토킹이나 디지털 성범죄 피해를 입었을 때 거의 도움 요청을 하지 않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거든요. 하, 이게 어른으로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왜 이걸 혼자서 끌어안고 이 스스로 계속해서 해결하고 할지.
네. 결국 뭐 온라인 스토킹도 디지털 성범죄와 상당히 중첩적으로 일어나는 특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디지털 성범죄를 포함한 모든 종류의 이제 성폭력 범죄 피해자들이 다른 범죄 피해자들보다 실제로 수사기관에 신고하거나 문제 제기하는 비율이 너무나 많이 낮아요.
네. 아.
어, 아무리 높게 잡아도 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 게 지금의 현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열 건 정도가 있으면 한 건 정도가 실제로 수사기관에 신고될까 말까 한 비율을 가지고 있는
음,
아.
거거든요. 이게 왜 이러냐. 뭐 신고 절차가 어려운 이유도 있겠지만 피해자에 대해서 좀 사회적으로 잘못된 시선으로 바라보는 거. 어, 그러니까 왜 그렇게 개인정보를 그 사람한테 줬어?
아, 아이고.
어, 사진을 왜 줬어?
음.
네 책임이지.
음,
그렇게 안 했으면
아이.
어,
되잖아 라고 뭔가 피해자한테 계속 뭔가 수치스러운 상황을 강요하고 피해자에게 좀 부끄럽게 하는 그런
아,
음.
사회적인 문화 때문에 피해자들이 문제 제기하기 상당히 어려운 거죠.
음,
학생들의 입장으로 볼 때 좀 그런 점이 있나요?
네, 진짜 어차피 막 하, 누구, 누군가에게 말을 해도 전혀 해결이 될 것 같은 기분도 안 보이고 일만 더 커질 것 같아서 전혀 말할 수 있는 용기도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어머.
음,
저는. 네.
괜히 일만 키우면은 저한테도 피해가
음.
음.
생기니까 말을 못 하겠어요.
음.
아, 공부하라고 보내놨더니 거기서 말이야. 서로 그, 그 연락이나 하고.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을 끼고 보니까 이것보다 더 심한 일은 아예 얘기를 안 하게 되는.
음. 맞아요. 아,
아,
부모님이 알면은 실망하시겠지?
네, 진짜.
아니면 걱정하시겠지? 혼나겠지? 이런 모든 생각들이 사실 피해자들이 좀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어렵게 만드는 현실적인 요인인 거죠.
맞아요.
아, 너무 안타까워요. 유독 이렇게 피해자들한테 엄격한지
음,
네.
가해자를 더욱더 어? 처벌을
그렇죠.
네.
하고 그 사람에게 죄를 물어야 되는데 피해 당한 사람이 오히려 막 죄의식을 느끼고 이건 정말 잘못된 것
음, 네,
네,
같습니다.
진짜.
잘못된 인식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음. 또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더욱더 심각해서 이제는 범죄 기운이 느껴졌을 때 경찰에 신고하는 게 가장 또 좋겠지만 이게 경찰에 신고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이게 보복의 두려움이 또 있는 것도 현실이거든요.
네,
음, 진짜.
음,
매일매일 학교에서 지나가는 친구 언제 나한테 무슨 위해를 가할지 모르는 공포심이 분명히 들 수 있기 때문에 신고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경찰서에 가는 게 사실 성인들도 어려운 일이거든요.
음,
예.
근데 청소년들은 더 어렵게 느껴질 거예요.
진짜.
그래서 이런 뭐 범죄 피해를 입으면 경찰서에 가는 게 원칙적인 모습이긴 하지만요. 경찰서에 가는 것이 너무 부담스럽고 힘들다라고 느껴진다면은 어, 이런 상황에 디지털 성범죄나 온라인 스토킹 피해를 지원해주는 기관을 먼저 방문하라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음.
아,
싶어요.
네.
거기에 가게 되면 상담을 받을 수 있고 내가 입은 피해가 어떤 범죄에 해당하는지, 그리고 경찰에 신고할 수 있는지, 신고한다면 누구의 도움을 법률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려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내가 입은 피해로 인한 어떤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고충 이런 것들도 상담하는 과정을 통해서 많이 치료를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혼자 있다라는 생각, 혼자 해결하려고 하는 그 어, 애쓰는 그 마음보다는 어디든지 내가 갈 수 있는 피해 지원 기관을 찾아보고
음, 음,
음.
방문해서 상담하라고
음,
네.
저는 꼭 말씀을 드려요. 생- 그럼요.
당연히 뭐 비밀은 지켜주시는 거죠?
비밀 유지는 이 상담의 가장 기본 원칙이에요.
음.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부모님에게도 그리고 피해 지원을 받았다는 내용도 부모님에게 전달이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건 너무 어, 고민하지 않고 일단 기관을 방문하시라.
아, 음,
이게 가장 첫 번째 방법일 것 같습니다.
어.
음, 진짜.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혹시 부모님도 함께 가야 하지거나 그런 건 음,
예. 아니에요. 부모님이 반드시 가지 않아도 됩니다. 예.
음.
특히나 디지털 성범죄나 온라인 스토킹, 디지털을 기반으로 이, 활용돼서 일어나는 범죄 같은 경우는 아동 청소년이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부모님에게 연락을 한다든지 부모님의 동의를 받고 지원해준다든지 이런 것은
음,
음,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음,
마음 편히 가셔도 돼요.
보호자 없이도 상담되고요.
어,
그럼요.
음,
혹시나 이거 빨리 좀 지워주세요. 이렇게 삭제 요청 같은 것도.
삭제 지원도 됩니다.
와.
어, 내 영상이 불법 촬영물이라든지
오,
음,
아니면 편집된 합성물 이런 것들이 유포가 되었을 때 디지털 성범죄 지원센터를 방문하시면 삭제 지원도 받을 수 있거든요.
음,
어, 이때는 사실 빨리 움직여야 되겠죠.
음.
하루 동안 유포될 수 있는 양이 얼마나 많아요. 이런 피해를 확인하시는 순간 바로 이런 삭제 지원할 수 있는 기관을 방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이런 부분은 또 청소년들이 몰랐을 것 같아요.
음.
네.
보호자 없이도 이런 조치가 가능하다는 거 꼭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